자, 마이크. 이상한 조합을 만들 준비 됐어? 당연히 준비됐지, 첼시. 나는 굶는 것 빼곤 다 좋아해. 걱정 마. 오늘 굶는 일은 절대 없어. 이제 시작해볼까, 마이크? 다 섞어버리는 거야. 기본적인 것부터 시작해볼까? 치즈와 햄이 들어간 맛있는 샌드위치부터 마요네즈를 살짝 넣으면 완성이지. 잠깐! 음. 오늘은 마요네즈 대신 생크림을 넣어보는 건 어때? 농담이지, 첼시. 오늘만이야, 마이크. 아니, 대체 누가 샌드위치에 생크림을 넣어? 이렇게 오늘의 챌린지를 하는 사람들이 하지, 마이크. 잘도 둘러대네. 불평하지 마, 궁시렁 마이크. 거절할 수도 있었는데 안 했잖아. 이젠 돌이킬 수 없다고. 나는 겁 안 나. 뭐든 어때? 해봐. 잠깐 잠깐 잠깐. 아직 샌드위치가 아니지. 샌드위치는 집에서 만들 때처럼 이렇게 더 넣고 빵까지 덮어줘야 돼. 자, 이제 완성됐어. 맛있게 먹어. 벌써 유쾌한 하루가 시작됐어. 챌린지는 챌린지라고 했지. 이런 말 알아? 눈두덩이는 굴릴수록 더 커진다. 와, 내 인생에 처음 먹어보는 맛이야. 생크림 넣은 샌드위치는 맛있는 것으로 밝혀졌다. 음, 좋아, 로아.
Ooh.
먹어봐, 첼시. 이거 대박이야. 대박은 무슨 대박, 마이크. 앞으로 이렇게 먹을 건 아니지? 이건 역겨워. 왜 좋은데 내가 다 먹어야지? 마이크, 그 샌드위치 이상해. 먹는 것만으로도 역겹다고. 장난해?
음.
난 열 개는 더 먹을 수 있겠는데? 다음 미친 조합 재료는 엠앤엠입니다. 아주 좋아, 첼시. 그걸 토마토 소스에 섞어보는 건 어때? 뭐, 마이크? 미쳤어? 전혀, 첼시. 이제 불이 붙기 시작했는걸? 최악의 미친 조합만, 하드코어만. 네가 하자고 한 거다. 엄마 접시에 붓고, 아빠 접시에 붓고, 그리고 모든 우리 구독자들을 위한 토마토 소스 한 병. 난 모르겠어, 마이크. <laughs> 내가 먹을 수 있을까? 먹을 수 있어, 첼시. 난 널 믿어. 자, 이제 토마토 초콜릿을 먹을 시간입니다. 잠깐, 마이크. 이 조합이 아직 음, 조금 단순한걸? 토마토 소스 요리에 소금과 후추가 빠지면 섭섭하지. 모르겠는데, 첼시. 나에게는 이건 이미 역겨워. 미친 조합만, 하드코어만 마이크. 혀가 뽑혀버릴 만한? 말 조심해, 첼시. 공격, 마구 섞어버리는 것만이 살 길이다. 지루하지 않다는 것 빼고는 머릿속에 아무 생각이 안 드는데? 어, 그런데 아무것도 못 씹겠어.
Ooh.
이걸 먹었다는 걸 아무도 안 믿을걸? 거짓말이라고 할 거야. 응? 그런데 마이크, 이거 아주 맛있는데? 그렇구나. 나는 아니야. 통후추가 너무 많아. 혀가 마비됐니, 첼시? 이거 너무 역겨워. 나는 포기. 너는 미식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네. 음, 네가 옳을지도. 언젠간 음. 내가 이걸 좋아하게 될 수도 있지. 언젠간? 지금은 아니야.
자, 이제 첼시, 초코바는 어때? 그냥 초코바는 아니지, 마이크? 왜? 왜냐하면 이번엔 오이 피클이 기다리고 있거든. 어, 근데 나는 오이 안 좋아해, 첼시. 음, 이참에 좋아해봐. 좋아, 그렇다면 여기 초코 시럽이 있지? 그럼 너도 좋고 나도 좋고 챌린지에도 불이 붙고. 오이 피클 용사들이여, 초코 시럽의 수영장은 어떠신가? 머리부터 다이빙. 아, 마이크, 너랑 나랑은 정말 특이한가 봐. 아무 말도 하지마, 첼시. 나는 이 맛을 평생 기억할 거야. 누가 더 잘 먹지, 마이크? 글쎄, 첼시, 어, 솔직하게 말하자면 그냥 같이 무승부하자.
음.
음, 무언가 떠오르게 하는 맛인데? 아마도 초코 시럽이 덮인 호박, 첼시? 그리고 나 이거 너무 맘에 들어. 맞아, 뭔가 있는 맛이야. 그게 뭔지 아직 모르겠지만 바로 뱉어버리고 싶은 그런 건 아니야. 있잖아, 마이크. 우리 같이 초콜릿 공장을 차려보는 건 어때?
음.
거기서 이것저것 섞어서 보는 거지. 엄청날 거야.
음.
훌륭한 생각이야, 첼시. 내일부터 우리 사업 구상을 해보자. 피자입니다.
음.
일반 도우와 얇은 도우. 한마디로 우리가 너무 좋아하는 거지, 첼시. 음, 군침이 도는데?
음.
그렇지만 오늘의 피자는 단순한 피자가 아니지. 젤리 토핑 피자. 준비됐어, 첼시? 언제나 준비되었어, 마이크. 아무도 이런 건 생각해보지 못했을 거야.
음.
그러고 또 하나의 비밀 재료? 무엇 하나도 단순하게 두지 않겠어. 말했던가 단맛에 과함이란 없다. 게다가 이게 또 다가 아니지. 좋아하는 스키틀즈는 마치 케이크 위에 체리처럼 올려줘야지. 이렇게 최악의 미친 조합의 피자가 완성됐어요. 누가 잘했지? 우리가 잘했지. 훌륭해, 첼시. 처음 한 입은 언제나 늘 가장 맛있어. 이 한 입을 잊을 수가 없다고. 너무 맛있어 보여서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어. 만약 다 들어간다면 난 이 피자를 한 입에 다 먹을 거야. 그런데 첼시, 솔직하게 말하자면 그렇게 맛있지는. 그렇게 생각해, 마이크? 우리가 배가 불러서 그런 건 아닐까? 음. 그런 말 있잖아. 시장이 반찬이다. 뭐 그럴 수도 있지만 별로.
음.
역시 일반 피자는 어떤 것으로 대체할 수가 없어.
오레오는 늘 어린 시절을 떠올리게 해. 당연하지, 첼시.
음.
어린 시절에 너는 아주 뚱뚱해서 마치 눈사람이 걸어다니는 것 같았는데 아주 즐거운 시절이었어. 상기시켜줘서 아주 고마워, 마이크. 자, 여기 널 위해 달콤한 계란 후라이 시절을 준비했어. 내가 뭐 잘못했어? 어, 여자들은 아주 이상해. 더 이상 말하지 말고 주제를 전환하자. 다음 챌린지 단계는 계란 후라이와 오레오 쿠키입니다.
음.
와, 첼시, 계란 후라이도 만들 줄 알아? 대체 날 뭘로 보고? 아니, 뭐 이건 어떻게 먹지? 여기 포크와 나이프, 마이크. 고마워, 내 친구. 너 없으면 어떻게 할 뻔했냐, 정말. 어디 먹어볼까? 동화 속에 나오는 음식에 영감을 얻은 듯. 내 첫 한 입은 너에게 줄게. 고마워, 내 친구. 응.
음.
이 한 입은 너한테. 쉬지 말고 빨리 씹어. 네가 먹여주니까 두 배는 더 맛있다. 뭐야? 맛있어. 진심으로? 당연하지, 첼시. 환상적인 맛이야. 이제까지 이런 생각은 못했다는 게 아주 슬플 정도로 맛있어. 앞으로 이 음식을 매일 아침 식사로 먹고 싶을 정도야. 너 더 안 먹을 거야? 나 다시 배가 고파졌어. 시장이 반찬이다. 나 다 먹어도 되니? 여자들이 이상하다고 말하더니 너를 좀 봐봐. 토마토는 무엇과 섞어볼까, 첼시? 글쎄, 마이크, 아이스크림은 어때?
어?
전혀 논리적이지 않은 생각이야. 좋아, 그렇게 섞어보자. 일반적인 건 버려버려. 섞어먹는 건 유치한 일도 아니야. 고정관념을 탑을 무너뜨리자고. 집중하세요. 비현실적인 토마토 아이스크림 쉐이크를 소개합니다. 잠깐만, 이상하네, 첼시. 왜 이제껏 요리 발명 분야에 대해서 노벨상을 수여하지 않은 거야? 맞아, 마이크. 우리가 이 개발로 큰 돈을 벌게 될 거야. 내가 보기엔 완성된 것 같아.
음.
내가 보기에도. 저희가 이제 시식을 해보도록 할게요.
음.
오늘을 기억해, 첼시. 지구인들은 오늘 처음으로 토마토 쉐이크를 접했어. 아참, 우리 채널을 구독해주신 거 잊지 마세요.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친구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세요. 너무 맛있어. 내가 다 먹을 거야. 안 돼. 내가 다 먹을 거야. 그래? 그렇다면 생각이 또 있지. 준비, 발사, 보글보글. 마이크, 어린애같이 뭐 하는 거야? 네가 나한테 우, 우리 아가 이렇게 부르잖아. 내 생각엔 아주 딱 맞는데? 아주 웃기네. 좋아, 좋아. 화내지 마. 내가 널 얼마나 좋아하는지 알잖아, 내 사랑. 나도 우리 멍충이.
안녕 친구들. 오늘의 실험맨 제시카와 베니야. 잘 부탁해. 자, 그럼 오늘 누가 과연 끝까지 견뎌낼지 한번 보도록 해볼까?
와우, 수박 한 통이야, 벤. 그래 그래, 제시카. 하지만 여기 훨씬 더 흥미로운 게 들어있어. 일단 먹기 전에 재미를 위해 몇 번 장난쳐주고. 가짜 수박도 맛있는데 심지어 자를 필요도 없네. 운 좋네, 벤. 아야! 영화에서 볼 때는 쉬워 보였는데. 벤, 너가 유일한 희망이야. 걱정 마라, 제시카. 과일 무술장인 나가신다. 보고 배우렴. 아뵤! 이게 진정한 펀치지. 닌자 거북이를 괜히 본 게 아니구나. 난 그럼 계속 해볼까? 오래 기다렸지, 수박 친구들. 지금 아무도 우리를 건드릴 수 없을 거야. 이렇게 하면 맛을 더 느낄 수 있겠지. 완전 맛있어. 너무 맛있어서 참을 수가 없어. 자, 아빠한테 오렴 얘들아. 준비하고 땅! 나 좀 누가 말려줘. 이러다 수박병 걸릴 것 같아. 식욕이란 게 참 대단하구나. 좋아요 누르시고 다음으로 넘어가 보죠.
No.
침착해, 벤. 이기는 사람이 고르는 거야.
Whoa!
오, 제시 축하해. 한번 봐봐. 뭐가 들었니?
Oh.
실례합니다만. 이게 뭐지, 벤?
Oh.
나도 모르겠네. 제시 잘 생각해봐.
Yes.
맞아. 이건 뇌 모양 젤리네. 그럼 내 접시에는 뭐가 들은 거지? 제발 그것만큼은 안 돼. 내가 바보긴 할 텐데 절대 먹진 않겠어. 그럴 줄 알았어. 뇌 모양이랑 닮은 호두네. 아마 호두가 뇌에는 참 좋다지?
Hey.
먹어보자, 벤. 음, 맛있다.
Yes.
만약 내가 이 호두를 계속해서 먹는다면 내 머리도 호두가 돼 있진 않을까? 잠시만, 벤. 나한테 좋은 생각 있어. 두 개를 섞어 먹어보면 어떨까? 좋은 생각이야, 제시. 내 생각인데 아마 이렇게 두 개를 한꺼번에 먹는다면 아마 우리의 머리가 두 배는 빨라질 거야. 나는 이미 효과가 나오는 것 같은데, 벤. 자, 이제 나는 세상에서 가장 똑똑한 여자다. 굉장해, 제시. 내일 바로 아이큐 테스트 보러 가도 되겠어.
Excellent.
레이디 퍼스트니까 제시 먼저. 고마워요, 신사. 이런, 벤. 이거 진짜야 아니면 젤리야? 당황하지 마, 제시카. 만약 애들이 우릴 물지 않는다면 그건 젤리란 소리야. 일단 가짜니까 위험은 사라졌네. 근데 이거 정말 진짜 같다. 그럼 이 친구들 맛은 어떨까? 인생에서 뱀을 씹어 먹어볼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네.
대박. 나도 먹어봐도 돼, 제시? 제발, 제발. 알겠어. 하지만 너한테 제일 위험한 녀석으로다가 줄게. 조심해라, 벤.
Yes.
내가 널 먹을 수가 있어. 벤 부인. 죄송하지만 제가 당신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벤 무섭지도 않니? 그냥 먹어버리네. 너는 그럼 진짜 뱀처럼 보인다고 설마 그것들이 진짜로 살아 움직일 거라고 생각한 거야? 뱀 부인, 죄송하게 됐지만 여기 있는 뱀은 그런 거 신경 안 쓴답니다. 아, 벤, 이게 만약에 젤리로 만들어진 뱀이라면 여기에는 뭐가 있는 거야? 솔직히 말하면 생각하기도 싫어. 이건 아마 진짜 같은데 장난은 끝난 것 같네.
Oh.
너무 징그러워, 벤. 보지도 못하겠어.
Oh.
선택의 여지가 없어, 제시. 먹어봐야지. 동쪽의 어느 한 섬에서는 이게 그렇게 영양이 많다고 한다더라. 내가 겁쟁이는 아니지만 너무 무서워. 내가 진짜 살아있는 걸 먹는다고? 믿기지가 않네. 근데 생각보다 나쁘지 않네. 심지어 식감도 좋아. 제시카, 너도 먹어봐. 맛이 새우 같아. 그래, 퍽이나 맛있겠다. 난 안 먹을래. 자, 이거 하나 골라줄게. 한번 먹어봐. 진짜 안 먹어볼래?
Oh, no!
미안한데 제발 치워줘. 보기도 싫어. 이렇게 하면 되겠네. 눈 감고 이제 맛있게 한번 먹어봐. 안 돼, 벤. 누가 좀 빨리 벌레 방역업체에 전화 좀 해봐. 다음 계획은 뭘까, 벤? 내가 엄청 좋아하는 콜라야, 제시. 그럼 내 콜라는 아마도 콜라 모양의 젤리들이겠지? 와, 좋겠다. 친구랑 나눠 먹을 거지, 제시? 그렇지? 꿈도 꾸지 마, 벤. 나눠 먹을 거 하나도 없어. 이거 다 내 거라고. 그래, 욕심쟁이야. 어디 한번 두고 보자.
Okay.
조심하세요. 먼저 경고부터 해놓고. 일단 일이 터지기 전에 잊지 마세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는 거 말이에요. 모두들 피해! 오래된 화산이 폭발하듯이 불쌍한 제시에게 모두 쏟아져 버렸네요. 그리고 제시, 너가 내 거 조금 마셨으니까 대가가 있어야겠지. 가져간다. 가면 갈수록 위험해지는 것 같아, 제시. 그렇게 말하지 마, 벤. 마치 바다 괴물들이 기다리고 있는 것 같잖아.
No!
너 많이 먹어. 나는 젤리로 충분해. 설탕으로 만들어진 젤리로 층을 쌓아서 버거를 만들자. 젤리 불가사리들, 이야말로 나한테 가장 필요했던 친구들이라고.
아까는 살아있는 애벌레였는데 이것까지 먹을 순 없지. 우악, 싫어. 벤, 나 좀 도와줘. 나는 혼자 이거 먹을 자신이 없어. 당연히 도와주고 말고. 너는 내 가장 친한 친구인데.
Oh.
내가 이걸 먹었다니 믿을 수가 없어. 아주 훌륭해, 제시. 이제 열 번만 더 먹으면 다 먹을 수 있겠다. 와우, 젤리로 만든 버섯이잖아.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는데.
Oh.
나도 똑같은 게 기다리고 있는 것 같은데 제발 진짜 버섯이었으면 좋겠어. 제시카, 내가 만약 너였다면 조심했을걸. 왜냐면 가끔 버섯은 위험할 때가 있거든.
Yes.
그리고 내 거 뺏어 먹을 생각은 애초에 하지도 마라. 잠시만, 만약 어딘가에 젤리로 만든 버섯이 있다면 아마도 어딘가에는 젤리로 만들어진 숲이 있지 않을까? 존재한다면 꼭 한번 가보고 싶다. 벤, 이거 봐. 나는 아주 친환경적인 버섯이라고. 아주 깨끗하고 농약도 치지 않았을걸? 이런, 조심해. 제시카가 아무래도 환각 상태에 빠진 것 같네요. 지금 막 사 차원 우주로 빨려 들어가는 중인가 봐요.
Oh.
벤, 우리 여기서 그만할까? 제시, 안 돼. 끝까지 가봐야지. 만약 둘 중에 하나라도 나한테 윙크를 한다면 나 쓰러질 것 같아. 제시카 선원, 거기 상황은 어떤가 오버? 선장님, 여기는 아무 일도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 너희들 어디 한번 얼마나 맛있는지 한번 먹어볼까? 음, 맛있어, 벤. 무서워하지 마. 물지 않아. 진짜? 나는 근데 아직 살짝 불안한 것 같아.
Mm-hmm.
제시, 우리 마치 진짜로 식인종이 된 것 같지 않니? 벤, 우리 눈 하나씩만 더 먹어볼까?
Okay.
아주 좋은 생각, 제시.
Oh.
이제는 젤리로 만든 귀도 한번 먹어보고 싶을 정도네.
Nice.
코도 잊지 말고 말이야. 오, 예.
Wow.
황금색 감자튀김은 어때, 벤?
Wow!
엄청나지, 제시. 근데 만약 설탕으로 만들어진 젤리 감자튀김이라면? 대박, 이걸 기대했다고?
Mm-hmm.
모두 준비하시고 시작하렴, 얘들아. 오, 제시, 이거 진짜 잊을 수 없는 맛이야. 개인적으로 나는 무슨 맛인지 모르겠는데.
Yeah.
무슨 일이야? 아, 이해했다. 너 단 걸 원했구나.
Oh.
나 변덕스럽게 굴 거야. 나도 젤리들. 소리 지르지 말고 조용히 소원을 말해봐, 제시. 그러면 아마 지금 짠 하고 소원이 이루어질 거야. 오, 고마워, 벤. 내 은인이야. 너도 혹시 감자비를 원하니? 와우, 제시카. 내 생각 어떻게 읽었어? 엄청난 하루였다.